오케이, 먹어, 먹어, 먹어. 먹었다, 먹었다. 달려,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, 빨리 달려. 아이씨, 이게 뭐야. 아, 다시 먹어, 다시 먹어, 달려, 달려. 아, 쿠파, 쿠파 꺼져. 아, 진짜. 뭐야, 이게. 아이씨. 아니, 뭐야, 이게. 진짜. 안 해. 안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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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. 안 해. 안 해. 시료나 먹어라. 감사합니다. 아, 미안. <laughs> 야! 이거 뭐야, 이거. 아니, 이거 열어줘. 구름 열어, 빨리. 열어. 열어. 그렇지. <laughs> 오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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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 아, 제발. 오케이. 올라갔다, 올라갔다. 올라갔어, 올라갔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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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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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. 이거 신발도 먹자, 이거. 아이씨, 잠깐만. 신발 벗겨졌어. 잠깐만. <laughs> 달려, 달려, 달려. 아이씨. 야, 신발 어디있어? 신발, 신발, 신발. 신발, 빨리. <laughs> 못 가, 임마, 너. <laughs> 못 가, 임마, 너. 아이씨, 잠깐만. 함부로 점프하면 안 되겠다, 이거. 아! 어, 뭐야, 쟤 죽었다. <laughs> 슈마, 그 버섯2 있어야 되니, 설마, 이거? 아이씨, 잠깐만.
근데 대체 무슨 맵이지 이거? 오, 오, 뭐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지금! 달려! 넘어가! 넘어가! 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토 스크롤, 미친, 잠깐만. <laughs> 좋아, 압도적 1등 찬스. 압도적인 1등 찬스. 이거 먹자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이거 바닥에 놔, 이거. 애들 이거 걸리게 저거 놔. 오빠도 냅둬. 이거 다 밟아, 다. 이거 다 밟아. 밟아, 이거. 애들 밟아, 나, 이거. <laughs> 아, 오케이. 끝났죠? 아, 맞다. 어차피 이거 같이 못 들어가잖아, 이거. 하나 오면 들어가야지. <laughs> 네, 선두 1등 찬스. 압도적 선두 찬스. 압도적 선두 찬스. 오케이, 살았다. 오케이, 밟고. 끝. <laughs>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감사합니다.
안 돼! 아! <laughs> 아! 야, 뭐냐, 이거? 피 밟고 저기 위까지 올라가야 된다고? 이건 좀 아니지 않나, 그건? <laughs> 저건 또 뭐야? <laughs> 들어가봐. 아, 오케이! 이거 점프하는 게 오히려 더 오래 걸리겠지, 이 맵은? 아니네, 똑같네? 오, 뭐야, 이거? <laughs> 잘가. 세이브 찍고. 아, 안전 세이브, 안전 세이브, 빨리, 빨리. 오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 오, 씨. <laughs> 아, 망했다. 잠깐만, 이거. 아니, 거기에서 죽어가지고, 씨, 죽으면 안 됐었는데, 여기서. 아, 저, 넘어갔네. 아. 지금이다! 지금이야! 아까비! 아, 저 뭐 치고 있을 줄 아는데, 아. 멍청인가봐. 거기서 어떻게 죽냐. 아. 거기서 왜 죽냐.